내신도 그냥 적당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고득점, 100점이 목표이고, 그 다음에 내신, 고등학교 내신 가서도 이제 1등급, 2등급까지가 목표고, 수능에서도 내가 1, 2등급까지가 목표라면 내신에서 수능까지 모두를 관통하는 공부 방법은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저수학학원 원장 김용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되게 날씨 좋은 토요일인데 저희가 준비한 설명회는 내신부터 수능까지에 대한 공부 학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내신에서 수능까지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시작하기 전에 그냥 네이버 밴드랑 저희 학원 카카오톡 채널에서 메이저 수학학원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나와서 각각 친구 추가해 보시면은 이렇게 공지사항으로 설명회 같은 경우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설명회 준비하면서 이제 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항상 제가 이 사진을 띄워놓은 지 벌써 한 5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머님들이 누구냐라고도 많이 질문하셔서 최근에 사진을 좀 다시 찍었어요. 이건 좀 저 같나요? 학원 실장님들은 그래도 좀 저 같아졌다고 많이 하는데, 저 이제 김용호 원장이고요. 저는 이제 고려대 수학과 졸업을 했고, 그다음에 강동 송파에서부터 이제 학원 생활을 되게 시작을 했어요. 20대 초반부터 쭉 수업을 하고 분당, 그다음에 이제 반포 메이저 수학학원에서 이제 원장을 하고 있는지 이제 2년 넘어가고 3년 차로 하고 있고요. 학생들을 가르친 지는 다 합치면 이제 올해로 벌써 17년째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알아볼 거에 대해서 목차를 먼저 간단하게 보면, 수학학원에 왜 보낼까부터 시작해서 중등 내신, 고등 내신, 그 다음에 수능, 그 다음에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수학학원, 저희도 이제 당연히 수학학원인데 수학학원을 사실 안 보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대부분 다 보내고 막 2개 이상 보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번 잠깐 생각해 보시면 수학학원에 무엇을 기대하고 보내실까요? 저는 이제 항상 학생들한테 수업하고 새로운 프로그램 짤 때 우리 학원에 뭘 기대하면서 보내실까를 고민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이렇게 생각을 제가 해보는 예상 답안이나 어머님들이 하시는 말은 좀 선행진도 빼려고 일단 보낸다 하시는 되게 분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문제를 그냥 좀 많이 풀어보기 위해서, 그냥 집에서 하면 안 하니까 학원 가면 좀 하겠지. 그다음에 문제를 좀 느리게 풀어서 좀 빨리빨리 풀겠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좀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집에 너무 껴있으면 힘드니까 학원으로 보내버린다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냥 전반적인 공통된 이유는 좀 수학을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수학을 잘할 수 있다. 제가 전공이 수학과인데 수학과 학생들은 좀 불명확한 걸 좀 싫어해요. 저에 더 그렇기도 하고요, 저도요. 그래서 좀 이거는 좀 추상적인 말 같아요. 잘한다라는 거는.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잘한다는 건 어떤 경우에 우리는 수학을 잘한다라고 할까요? 보통 이렇게 어머님들한테 좀 많이 여쭤보거나 하면은 그냥 문제를 잘 풀면 그냥 수학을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를 잘 푼다 해서 저는 이제 많이 가르치면서 경험이 많으니까 제가 꼭 구별을 지어야 되는 건 뭐냐면, 문제를 잘 푼다라는 거랑 잘 푸는 것처럼 보이는 거랑 정말 엄청 큰 차이가 많아요. 보통 잘 푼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어머님들은 아이들이 숙제할 때 잠깐 옆에서 보시면 문제 보자마자 바로 풀이 과정 막 쓰면서 풀면 잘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거에 대한 예시를 한번 좀 볼게요. 중학교 3학년 문제인데 그냥 시중 문제집에 어디에든 있는 문제예요. 2차 방정식이고 저런 걸 구해라 그러면은 뭐 답안지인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대부분 학생들도 그냥 이렇게 써서 풀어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문제를 보자마자 생각이라는 걸 안 거치고 일단 X는 쓰고 그냥 같다 하고 바로 답 써요. 그러면 저는 이제 물어보죠. 이렇게 풀이과정 숙제 검사하거나 이렇게 풀이과정을 보게 되면 학생한테 물어봐요. 왜 이렇게 풀었어? 그러면 대답하는 학생이 없어요. 선생님 근의 공식 모르세요? 저한테 오히려 막 물어봐요. 알려주려고 하고. 근의 공식이 이런 게 있어서 당연히 이거 써서 풀었다라 그래요. 그러면 전 또 근의 공식을 왜 썼어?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그렇게 배웠어요. 그냥 이 문제는 그렇게 푸는 거래요. 아니면은 너 문제집마다 이 유형은 이렇게 풀라고 알려줬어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전혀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 이 문제는 이렇게, 저 문제는 저렇게 푼다라고 기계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문제를 보고 학생이 생각이라는 걸 전혀 거치지도 않고 바로바로 풀면은 이거 잘하기는 하는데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만 아닐까라는 의심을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겨져 있는 거는 중학교뿐만 아니라 고등학교도 똑같습니다. 고등학교도 똑같이 2차 방정식 문제 좀 연관된 거 같이 가져왔는데 얘 풀이 과정 적으면 또 이렇게 적거든요. 이제 여기서 판별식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어머님도 오늘 아이들한테 집에 가서 뭐 시험 끝나고 나서, 지금 시험 기간이니까 시험 끝나고 나서 판별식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한 10중 8구는 b제곱 마이너스 4ac예요 라고 대답할 거예요. 이걸 언제 쓰는지 왜 이게 나왔는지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그냥 판별식에 대한 답만 하는 거예요. 이게 생각이 없이 그냥 풀거든요. 보통 대부분 다 문제집 해설지에 저렇게 나와요. 이 문제는 판별식 써서 풀어라. 그럼 전 또 물어보죠. 이거 왜 판별식 써서 풀었어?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학원에서 이렇게 배웠어요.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라고 알려줬어요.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한 생각을 전혀 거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앞에서 배웠던 아까 중학교 3학년 근의 공식에서부터 나오는 건데, 그때부터 잘 배웠으면 아, 당연히 이럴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고 당연히 중학교 때부터 외웠으면 고등학교도 이게 뭐지? 몰라. 일단 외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그렇게 되는 거의 이유 자체가 저 이제 마지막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대부분 어머님들이 아이들을 빨리 푸는 걸 좀 보고 싶어 하세요.
약간 숙제할 때 옆에서 보면 아이들이 가만히 있는 걸 좀 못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생각을 하는지 얘가 멍 때리는지에 대한 되게 깊은 고뇌와 이런 걱정이 있겠지만 손이 가만히 있는 걸 못 보세요. 생각하는 것 자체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생각할 시간의 여유를 줘야지 왜 그럴까를 고민하고 문제를 좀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문제에 대해서 학생이 만약에 노트에다 풀이를 이런 식으로 정말 만약에 풀었다. 깔끔하게 풀었죠. 그 다음에 시행착오도 겪지 않고 좀 자질구레한 식도 안 쓰고 빠르게 잘 풀었을 거예요. 근데 정말 이걸 왜 이렇게 풀었어요에 대한 대답을 이건 그렇게 하는 거라고 배웠어요 라고 말을 한다면 잘 푸는 것처럼 보이는 학생이에요. 절대 잘하는 학생이라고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학생은 생각 없이 암기를 해서 풀고 있다라고 합니다. 수학은 암기 과목이 아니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신데 이렇게 풀고 있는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생각 없이 암기만 해서 푸는 걸 절대 잘한다라고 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푸는 걸 잘한다. 우리 학원에 보내주는 이유는 이거를 정말 잘하는지를 체크하고 그 방법으로 알려줘야 되는 거를 학원에 좀 보내주시는 기대, 그거를 좀 바라는, 저희는 그렇게 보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조금 수치적으로 좀 구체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최근 경원중은 저번 주에 시험이 끝났고 이제 다음 주에 원촌중 시험이 볼 텐데, 원촌중 2학년 1학기예요. 최근 3년치 평균 ABC인데 이 평균은 수행평가까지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수행평가까지 포함이라고 하면 수행평가는 대부분 사실 거의 다 만점 맞거든요. 수행평가 빼고 이제 지필 비중으로만 보면 저기서 한 8점에서 10점 정도 빼면 진짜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2학년 1학기 진짜 평균은 보통 한 70점 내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점수들이 각각 되고 A는 90점 비중이 43%나 돼요. 뭐 처음 보시는 분 없을 거예요. 너무 많이 봤을 거예요. 뭐 3학년 1학기도 비슷비슷하고요. 그다음에 경원중 같은 경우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원촌중에 비해서는 조금 쉽기는 하지만 대부분 잘하는 학생들 많아요. 제가 이제 이 자료를 정말 많이 보셨을 텐데도 또 알려드리는 거는 A의 비율이 보통 원촌중은 어려우면 한 20%, 잘하면 한 40% 정도고요. 경원중 한 40에서 쉬우면 막 70%까지 A예요. 90점 이상 비중이. 근데 100점 비중은요, 한 2에서 7%가 100점이에요. 보통 시험이 쉬우면은 한 반에 한 2명? 정말 많으면 3명? 근데 3명까지 넘어가는 경우 정말 거의 못 봤어요. 보통 한 반에 1명 또는 2명. 그럼 보통 학생의 비율로 보면 잘하는 학생들이 한 2에서 7% 정도만 100점을 맞아요. 90점 이상의 비중하고 100점의 비율하고 차이가 극명하게 많이 나죠. 보통 90점 이상이라고 받는 아이들이 한 10분의 1, 10명 중에 1명만 100점을 받는 거예요.
이 2에서 5%라는 거는 현재에서 그냥 수능 1등급하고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우리가 대비를 해야지 그렇게 좀 바라볼 수가 있는데, 그냥 선행만 좀 했다라고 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한 80점에서 95점을 맞습니다. 그냥 뭐 수학 3까지 했건 수학 1까지 했건 미적분까지 끝냈건 대부분 한 85에서 90 사이에 그쳐요. 100점까지 가는 학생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중학교 내용 자체가 어려울까? 사실 막 수원, 수투까지 배운 애들이 중학교 내용이 어렵진 않거든요. 막 수학2 문제를 잘 풀었던 학생이 내용 때문에 그렇진 않다. 왜 100점을 못 맞았냐라고 생각을 하면, 어머님들 이제 시험 끝나고 나서 학생이 분명히 이런 말 한 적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처음 보는 문제가 나왔어. 사실 평가원 <laughs> 시험이면 처음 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중학교 시험에서 처음 보는 문제라는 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불가능해요. 중학교에서 나올 수 있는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냥 조금 조금 문제 표현 숫자 바꾸고 한두 문제 합치는 정도예요. 근데 그걸 학생은 처음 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머님들은 처음 봤어? 왜 그럴까? 어려운 문제를 안 풀었나? 어려운 걸 더 풀어야 되나? 아니 원천준 너무 어렵다는데 경시수학을 안 해서 그런가? 그 수준까지 했어야 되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중학교 수학은. 지금까지 암기해서 풀었기 때문이에요. 외워서 풀었기 때문에 유형이 조금만 달라져도 다른 문제라고 느껴요. 정말 많이 말하는 게, 보통 우리 수능 끝나고 나면 항상 EBS 연계율 말하잖아요. 보통 막 교육부나 EBS에서 발표하는 연계율이 한 50에서 70% 정도 됩니다. 수학이. 학생들한테 그거 체감되니 그러면 하나도 체감 못해요. 이게 어떻게 똑같은 문제예요? 라고 말하는데 저는 비슷해 보여요. 아, 그래, 이거 이 문제 합치면 이 정도 나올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암기가 아니라 생각이라는 걸 하기 시작하면은 유형에 따라서 당연히 비슷비슷하게 많이 보입니다. 근데 외우기만 하면은 우리는 당연히 조금만 달라도 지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제는 이렇게 푼다인데 시험에 나온 건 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처음 봤어. 난 이거 못 풀어가 되는 거죠. 사실 끄적끄적하고 쓰는 연습 조금만 하면 어? 나랑 했던 거랑 비슷해 라고 생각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시도조차 안 해요. 왜? 난 이건 모르는 거고 처음 봤다라고 취급을 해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암기해서 풀면 절대 불가능하고, 얘를 해결하는 방법은 생각해서 푸는 연습밖에 없습니다. 생각해서 푸는 게 중요하니까 암기해서 푸는 건 아닌지 생각해서 풀고 있는지를 꾸준히 계속 체크하는 학습이 필요해요. 이거 체크하는 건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중학교도 그렇고 고등학교는 좀 어떤지를 보면, 고등학교는 잠깐만 생각해봐도 중학교보다 훨씬 더 할 것 같죠.
범위도 훨씬 늘어나고 난이도도 더 어려워졌는데 암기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절대 진짜 말도 안 돼요. 최근에 이제 저희 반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좀 신규생으로 왔는데 공부 좀 안 하다가 최근에 왔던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그래도 점수를 꽤 잘 받았어요. 그러니까 잘 받은 게 그래도 한 80점, 85점 정도 수준이 계속 나왔던 학생인데 수학상 시험 내신 대비, 고등학교 내신 대비를 하려고 하니까 한 3분의 1밖에 못 맞는 거예요. 이게 정말 다 암기해서 그래요. 아까 제가 물어봤던 2차 방정식, 그다음 판별식도 다 똑같이 그런 학생한테도 질문했거든요. 그럼 다 돌아오는 질문은 어떤 문제든 똑같아요. 이건 이렇게 풀라고 배웠어요. 왜요? 그게 고등학교만 가도 적용이 안 되는데 그렇게 푸는 건 시간 낭비입니다. 근데 고등학교는 이미 잘 아시다시피 학교 부교재랑 프린트에서 비슷하게 출제하지 않아요? 물론 이거 되게 맞아요. 비슷하게 출제해요. 그러면 많이 반복하면서 저는 암기가 아니라 숙지해야 된다라고 좀 학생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암기랑 숙지랑 다른 게 숙지는 여러 번 반복해서 익숙해져서 알게 되는 거고요. 암기는 그냥 영어 단어 외우듯이 막 그렇게 외우는 거예요. 되게 숙지랑 암기의 차이를 꼭 잘 느껴야 된다. 그래서 반복하면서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는 과정에서 얘랑 얘랑 비슷하니까 그걸 느껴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과정이 수학 교수법 중에 같은 문제집을 여러 번 반복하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이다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그게 숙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거를 숙지하고 있는지 암기하고 있는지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계속하면 학생들은 암기를 합니다. 정말 학생들의 능력은 놀라운 것 같아요. 센을 풀면 100번의 정답 3을 외워요. 우리는 그걸 기대하면서 똑같은 문제집을 또 풀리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이번에 풀고 저번에 풀었으니까 와, 이제 점점 익숙해지는 것 같아를 하고 싶은데 학생은 1번 답 2, 3번 답 5 이걸 외우기 시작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꼭 체크하면서 꼭 시켜야 되고 대부분 학생들 안타깝지만 암기를 합니다. 암기를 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내신에서 60점이 한계예요. 절대 60점을 넘을 수가 없어요. 이 근처 어떤 고등학교를 봐도 학교 부교재, 학교 교과서, 프린트에 변형 문제 다 쳐도 60점 이상 배정을 못해요. 안 해요. 그럼 변별력이 전혀 없어지거든요. 60점이면은 내신 3, 4등급이에요. 지금이 아니라 내년 바뀌는 체제로. 내년 5등급 체제로 3, 4등급이면 현재로 6, 7등급입니다. 5, 6, 7등급. 바뀌는 걸로 3%, 3등급이 이제 상위 34%부터거든요. 그럼 이제 현재 4, 5, 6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가 내신, 외워서 풀 수 있는 고등 내신의 한계예요. 3등급이 목표가 아니라면 당연히 무조건 우리는 생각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해야 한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경험으로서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린 물론 3등급이 목표인 학생도 있어요, 정말. 그러면 사실 그 학생들은 이 생각하면서 푸는 거 시간 자체가 너무 오래 걸리죠. 힘들고. 그것보다 그냥 일단 단기적으로 3이라도 4라도 어떻게든 맞자가 되면 그냥 내가 중간이라도 해야겠다는 정말 생각을 하면 이렇게 공부해도 전혀 상관없는데, 대부분 그런 목표로 학원 보내고 그런 목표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다면 생각을 하면서 푸는 힘을 꼭 길러야 됩니다. 수능. 이제 사실 수능은 이제 최종 보스죠.
우리가 사실 이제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공부한다라는 거랑도 되게 비슷할 텐데, 학원을 다니는 교과 수학을 하는 이유 자체가, 수능은 어떨까요? 수능은 2점, 3점, 4점짜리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30문제예요. 이 30문제를 100분 동안 풀게 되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2점짜리가 몇 문제고 3점짜리가 몇 문제고 4점짜리가 몇 문제인지? 2점짜리는 3문제밖에 안 돼요. 그냥 사실 앞장에 1, 2, 3번이에요. 그냥 대부분 좀 잘하는 학생들은 눈으로 풀거나 다 할 수 있는 6점밖에 당연히 배정이 안 되고요. 3점짜리는 14문제입니다. 그래서 42점이에요. 그러면 3점짜리, 2점짜리를 하나도 안 틀리면 48점이에요. 4점짜리 비중이 엄청 높아요. 대부분 13문제가 4점짜리인데요. 30문제 중에. 문제는 30문제 중에 13문제지만 점수 비중은 절반을 넘습니다. 그러면 이 점수 비중을 가지고 이제 작년에 봤던 수능을 한번 볼까요? 작년 수능에 좀 난이도가 높았던 문제 정답률하고 등급 컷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미적분 기준이에요. 물론 정답률은 정확하게 발표하진 않아서 예상치인데 22번이 정답률이 한 6% 정도 됩니다. 주관식이에요. 6%면은 많이 정말 어려운 편이에요. 역대급수로 정말 어려우면 한 2% 정도 됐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28번 15%. 저 객관식이거든요. 객관식이 찍으면 20%인데 20%보다 낮게 객관식 정답률이 나왔다는 건 학생들이 다 낚시에 걸려서 다 이상한 오답을 찍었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29번, 30번 주관식인데 16%, 한 8% 정답률 됩니다. 당연히 다 4점짜리고요. 4점짜리 이렇게 4개 틀리면은 84점이 되겠죠. 등급 컷은 1등급 컷이 88점, 그 다음에 2등급 78, 3등급 68, 4등급 52점입니다. 이게 원점수 등급 컷이에요. 그러면은 제일 어려웠던 저 4문제 중에 최소한 하나는 맞춰야지 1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저게 4개 정말 설사 내가 정말 어려운 고난이도 4개를 다 틀렸다, 아니면 하나 더 틀려서 5개 틀렸다 해도 2등급까지는 사실 들어가요. 수능 수학에서. 그런데 이제 3등급, 4등급 넘어갈수록 이제 갭이 점점점 이렇게 되는데 이 4점짜리의 문제를 얼마나 맞추냐의 싸움이 당연히 되겠죠. 2점짜리, 3점짜리 다 합쳐봐야 48점밖에 안 되니까 4점짜리를 얼마나 많이 맞추냐의 싸움인데 사실상 처음 보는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한 13개 중에서 한 2년 전, 3년 전만 하더라도 한 13개 중에서 3문제 빼고는 기준 이 출제 트렌드를 항상 따랐거든요. 9번은 항상 이런 거, 10번은 항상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근데 작년에 그게 되게 다 깨졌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건 말도 안 되는 어려운 수능 아니냐, 쉽게 내고 킬러 없앤다더니 왜 더 어려워졌냐가 다 처음 보는 것처럼 느꼈기 때문이에요. 지금 대부분 이전 준비했을 때까지는 이 30문제 중에서 진짜 어려운 2개, 3개 빼놓고서는 어차피 기출만 죽어라 반복해도 풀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만 계속 공부하다가 갑자기 출제 트렌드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 세 문제만 처음 봐야 했던 문제인데 13문제가 처음 보는 것처럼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킬러 문제가 3개가 아니라 13개처럼 느끼는 거죠. 사실상 하나하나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그러면 이 처음 보는 문제 13개를 4점짜리 얼마나 잘 맞춰야 되냐니까 당연하겠지만 처음 보는 문제를 바로 라이브에서 풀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처음 보는 이라는 건 우리가 아까 중학교도 그렇고 고등학교에서도 말씀드렸던 이 문제는 이렇게 푼다가 전혀 안 통한다는 거예요. 처음 보는 문제를 풀려면 여기서도 당연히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생각이 아닌 암기에 의존하면서 풀었다면 2점짜리, 3점짜리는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수, 계산 이런 거 막 어이없는 것만 안 틀렸으면. 그러면 48점이죠. 48점이면 5등급. 생각이 아니라 암기에 의존해서 내가 진짜 죽어라 열심히 해도 사실 5등급이 한계예요. 뭐 여기서 4등급 잘 찍어서 우연히 한 4등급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게 진짜 현실적으로 실력으로서의 한계입니다. 수능 5등급이면 어머님이 아시는 대학 이름 없어요. 못 가요. 따라서 생각하는 연습은 정말 꼭 필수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을 꼭 해야 된다. 이걸 정말 많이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내신에서 수능까지 모두를 관통하는 공부 방법은 생각하면서 푸는 겁니다. 내신도 그냥 적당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고득점, 100점이 목표이고, 그 다음에 내신, 고등학교 내신 가서도 이제 1등급, 2등급까지가 목표고, 수능에서도 내가 1, 2등급까지가 목표라면 당연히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을 지금부터 해야 돼요. 지금부터. 이 생각하면서라고 하면은 제가 단적인 예로 학생들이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게 곱하기인데, 곱셈을 구구단을 그냥 외우죠. 곱셈이 덧셈의 기호에 약 축약된 거라는 걸 학생들이 모릅니다. 4 곱하기 5를 할 때 4가 5번 더해져서 5라, 그 4 곱하기 5라고 쓴다는 걸 전혀 이해하지 않아요. 예시를 들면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구구단을 외웠어요. 4, 5, 20은 기억이 나요. 근데 4, 6은 기억이 안 나면 답을 못 쓰는 거예요. 4, 5, 20이면 아, 4가 5번 더했으니까 20. 그럼 4, 6은 한 번 더 더하면 되겠네? 24. 외우지 못해도 생각하면 풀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외우기 때문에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게 안 돼요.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그렇게 반복만 계속 하는 거죠. 중학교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그래서 어느 순간이라도 지금 이 순간이라도 계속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을 계속 시켜야 되고, 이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을 시키려면 제가 생각하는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5가지를 꼭 지켜야 돼요. 학원에서도 열심히 그렇게 해줘야 되고요. 학생도 잘 따라와야 되고, 집에서도 어머님, 아버님들이 열심히 좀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당연한 건데 선형 진도에 연연하지 않는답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지 말라가 아니에요. 연연하지 않는다요. 당연히 학생이 이해하고 잘 따라오는 수준 하에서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 근데 늦었네 라고 생각하고 지금 일단 끝내고 나중에 한 번 더 보지라는 마인드로 일단 해, 일단 해 이러면 생각을 학생들이 안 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죠. 이해가 안 되는데 생각을 어떻게 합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외우기 시작하죠. 그래서 당연히 선생님 진도에 연연하지 않고 진짜 학생이 풀 수 있는 수준, 학생이 머리로서 생각할 수 있는 그 단계까지 열심히 반복을 좀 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빨리 풀도록 재촉하지 않아야 돼요. 이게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특히 전 성격 정말 급하거든요. 근데 제 입장에서 학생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 보면 왜 못하지라는 생각이 여기까지 들어오다가도 잠깐 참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하고 있어? 어디까지는 좀 했어? 그러면 대부분 학생들이 어머님들이 생각을 하게 안 두시는 이유가 멍 때리는 것 같잖아요. 아무 생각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 같아서 생각을 못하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네 생각을 말로 한번 표현해 볼래? 라고. 못 풀어도 괜찮아. 문제 읽은 것도 괜찮고 조건을 말한 것도 괜찮은데 선생님한테 네가 생각한 단계까지 말해줘봐. 그러면 어쨌든 학생들이 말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학생들은 그래도 생각하는 학생이에요. 근데 생각을 안 했던 학생은 문제조차 그때부터 또 다시 읽기 시작해요. 이거를 중간중간에 어머님들이 만약에 집에서 확인할 수 있다면 사실상 안 하는 게 더 좋긴 해요. 안 하고 학원에 맡기는 게 더 좋은데 정말 의심되고 걱정되고 한두 번이라도 좀 보고 싶으면 한번 이야기해 보시면 돼요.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엄마한테 한번 설명해 줄래? 아니면 진짜 진지한 궁금증으로 다가가서 엄마 이 문제 진짜 궁금해. 한번 엄마한테 알려줘 볼래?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빨리 풀도록 재촉하지 않게 돼요. 학생이 말하고 있는 거 들으면 그래도 듣게 되거든요. 말하는 걸 갑자기 말 자르고 내 말하기는 게 쉽지 않아요. 빨리 풀도록 재촉하지 않게 어느 정도 생각할 시간을 좀 충분히 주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풀이 과정의 시행착오를 겪게 해야 돼요. 이것도 너무 중요한 말인데 깔끔한 풀이를 좋아해요, 학생들이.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요즘 안 그래도 계속 시험 기간이라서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고등학교 1학년 시험 범위 중에 복소수가 있고 복소수 연산에서 복소 평면이라는 그런 스킬을 쓰면 좀 쉽고 빠르게 계산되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저희 반 수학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저한테 와서 선생님 저는 왜 이거 안 알려줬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고등학교 교육과정도 아니고 네가 평소에 연습할 게 전혀 아니다. 근데 이건 스킬적으로 필요는 하니 시험 일주일 전에 알려줄 거다. 그러면 스킬적으로만 일주일만 사용하고 평소엔 버리고 평소엔 계속 생각하면서 풀어라. 이 얘기를 계속 많이 해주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멋있게 푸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그렇게 안 풀면은 풀이 과정에 한 대여섯 줄 막 써야 되거든요. 계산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그거 쓰면 한 줄로 끝나요. 탁. 왜 그런지도 모르죠. 근데 학생들 멋있어 보이죠. 빨리 풀고 일단 맞았으니까. 이제 그러면서부터 계속 암기의 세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풀이 과정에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고, 어? 이렇게 풀었더니 안 되네? 이렇게 풀었더니 오래 걸리네? 아, 이렇게 풀리면 좀 간단해지는구나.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본인만의 데이터를 많이 쌓여 나가야 돼요. 근데 이제 좀 어린 학생 같은 경우에 어머님들이 그걸 좀 못 보죠. 옆에서 보고 있다가 아니 그거잖아. 그러면 학생들이 시행착오를 전혀 못 겪고 그 방법만 계속 짧은 쇼컷만 계속 외우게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해설지를 되도록 못 보게 하는 게 당연하게 좋습니다. 해설지가 물론 좋은 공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내가 막 풀다가 막혔을 때 해설지 한 줄 탁 볼 수 있는 학생이면 해설지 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풀다가 막혔을 때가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때도 해설지를 끝까지 읽는 게 아니라 내가 막힌 부분에서 힌트만 얻고 재빠르게 덮을 수 있는 학생이면 해설지 봐도 괜찮아요. 대부분 첫 번째 조건이 안 돼요. 풀다가 막히지 않고요. 모르겠어요. 봐야지. 이거예요. 저한테도 학원 수업하면서도 좀 제가 못한다고 혼내지는 않는데 좀 많이 혼내는 경우가 선생님 이 문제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하면 좀 많이 혼내거든요. 이렇게 풀다가 모르겠어요. 그 다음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충분히 많이 알려주는데 그냥 문제 대충 읽고 모르겠어요. 이러면 좀 많이 혼내요. 혼나야 돼요. 그러면 생각 자체를 안 하는 습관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생각 자체를 정말 충분히 많이 하고 했던 학생들은 해설지 한 줄 보고 아 이러면서 덮고 넘어가요. 이게 수업할 때도 정말 많이 느껴지는데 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하러 가져오잖아요. 정말 생각 많이 하고 열심히 한 학생들은 제가 알려주다가 한 줄 쓰면 알 것 같아요. 덮고 가요. 제 풀이를 끝까지 듣지도 않아요. 난 더 해주고 싶은데. 근데 좀 암기하는 학생들 있잖아요. 제가 끝까지 풀어주고 가면서도 이렇게 풀이 과정 계속 보면서 가요. 끝까지 외우고 어떻게든 그 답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해설지를 보는 연습을 하면 안 돼요. 특히 어린 학생일수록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해설지를 되도록 못 보게 하는 게 되게 당연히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제일 궁극적인 방법이에요. 풀이 과정을 설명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남한테 설명하고 남한테 알려주는 게 얼마나 좋은 공부 방법인지 이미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점점 수학을 잘해지는 이유가 학생들한테 계속 설명을 해주기 때문이에요. 제 공부는 막 미친 듯이 계속 되거든요. 학생들은 듣고 풀면 자기가 다 한 줄 알아요. 근데 그걸 남한테 설명을 한번 해보라고 했을 때 말 한마디 못 꺼내는 학생이 있고 어버버버 하는 학생이 있고 정말 완벽하게 설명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게 정말 실력 점수 차이가 시험으로 딱 그렇게 나와요. 풀이 과정을 설명해보게 해야 된다. 그래서 저도 항상 수업 시간에서도 그렇고 다 할 때도 물어보거든요. 어떻게 풀었어? 어떻게 하려고 해? 그러면 학생들이 말을 하려고 하면 생각이랑 다르게 말은 어느 정도 한번 1차 필터링을 걸쳐야 돼요. 그럼 그 거치는 과정 중에서 내가 아는 건 뭐고 내가 모르는 건 뭔지를 본인 스스로 캐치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메타인지죠. 그래서 설명해보게 하면서 메타인지가 발성이 되고 이걸 모르네? 그럼 이제 궁금증이 좀 많은 학생들은 그걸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도대체 어떻게 학생들한테 너 다짜고짜 앉아서 야, 너 설명해봐 이럴 수는 없으니까 아까 제가 말했듯이 좀 궁금증으로 엄마한테 이거 나 너무 궁금한데 한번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엄마도 예전에 수학 좀 했는데 다른 문제 좀 볼 것 같은데 얘는 잘 모르겠다. 이거 한번 알려줄래? 그러면 신나서 설명합니다.
왜냐면 아이들이 엄마보다 잘하는 것 같다는 문제가 생겼거든요. 다른 건 내가 다 엄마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건 내가 엄마보다 잘하네. 엄마가 나한테 알려달라고 하네. 그러면 조금 알려주려고는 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열심히 도를 닦으셔야 되는 게 답답해도 절대 화내면 안 되고 답답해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만약에 아이가 잘 못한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고 내일 다시 알려줘. 이런 식으로라도. 그렇게 일주일에 한 문제, 두 문제씩만 하더라도 정말 실력이 정말 많이 늘어납니다. 근데 고등학생부터는 전혀 안 통하고요. 정말 많이 해야 중학교 2학년, 3학년 학생들이 겨우겨우 해요. 그러니까 학원에서는 저는 그래서 꾸준히 열심히 말을 하는 게 어떻게 풀었는지를 꼭 확인하는 과정이 되게 필요하다. 이렇게 이 5가지 과정을 우리가 거쳐야지만 생각이라는 걸 좀 거쳐서 합니다. 그냥 사실 막 생각하는 뭐 사고력 수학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사고력 수학한다고 어떻게 생각하는 힘이 길러집니까? 그게 아니라 스스로 내가 궁금하고 고민하고 진짜 생각 많이 이런 시행착오도 겪고 하고 이런 게 꼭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내신도 그렇고 수능도 그렇고 생각해야지만 고득점이 가능하고 우리가 그게 원하는 목표라면 이 5가지를 꼭 많이 지켜야 된다. 저희 학원에서도 열심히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제가 많이 부탁드리는 거는 여기서 말씀드리는 1번하고 2번을 좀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너무 막 진도에 목매달지 말고 막 늦게 핀다고 잔소리하면 안 되고, 그다음에 가능하다면 한 일주일에 한 문제 정도씩 좀 설명하는 풀이 과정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즘 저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 학생들 보면 막 방에 칠판 있는 애들도 많더라고요. 막 칠판에 쓰면서 엄마한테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그게 안 되면 혼자 막 엄마한테 좀 안 하려고 그러면은 막 동영상 혼자 찍어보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뭔가 상을 좀 더 준다든지, 한 문제 풀이 과정을 네가 동영상으로 찍어보고 엄마한테 주면 뭐 상 좀 줄게. 그러면 어떻게든 하려고 말이라도 좀 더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우리 좀 이런 5가지 방법을 열심히 잘 해서 수학 공부를 좀 올바른 방법으로 정확하게 해서 내신에서 수능까지 정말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전 좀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귀한 시간 참석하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